자, 여러분, 자동차 컨덴서에 필터가 들어가는 걸 알고 계십니까? 여기 여기에 보면
아, 컨덴서가 들어가. 아니, 그 필터가 들어가.
컨덴서에 필터가 들어가요. 자, 더럽죠? 어, 더 들어갔어.
이걸 차에서 안, 탈거를 안 하고 빼요?
그러니까 공간이 되는 차들은 그게 되는데, 야, 이건 집에서 못 하는 거네.
이걸 집에서 해요?
하는 사람도 있, 있지 않을까요? 잡았다, 씨, 새끼 이거. 자, 이렇게 필터가 들어갑니다.
어, 이, 이 정도면 깨끗한 거 아니에요?
개 들어온 거지. 여기 보면 이물질, 쇳가루. 그러니까 에어컨, 에어컨 라인 안에 이제 오일이 들어가는데 오일에 각종 쇳가루, 이물질,
어, 숟가락 있네. 아, 숟가락 있네. 어?
이렇게 필터가 신품이랑 비교하면 차이가 확연하죠?
와. 차이 많이 나네, 진짜. 아, 이거 엄청, 원래 하얀색이구나.
이게 차종별로 아마 다를 거예요. 어? 안 맞아. 이건 카렌스용. 필터는 뭐 대충 꽂으면 될 것 같은데 캡이 안 맞네.
아, 캡은 이거 닦아 쓸 수도 있어요?
뭐 닦아서 쓰면 되지 뭐. 그러니까 이렇게 필터를 갈아서 쓰면 당연히 비용도 절약되고 하겠지만, 이 콘덴서를 보면 이 앞차에 모래먼지 이런 게 다 튀어가지고 핀이 다 휘었습니다. 이게
이건 거의 제가 봤을 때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휜 것 같은데.
아니, 이거는 뭐 레이싱 하던 차라
어, 빵꾸도 나 있고.
근데 어차피 내려야 되니, 이런 똥차 같은 거는 어차피 내려야 되니까 내리는 차는 그냥 내린 김에 가, 가는 게 나을 것 같고, 새 걸로 그냥 뭐 이게 해봐야 십, 부-, 부품값이 한 십이만 원?
새 걸로? 음. 음. 그 정도, 보통 그 정도 선에서.
필터는, 필터는 뭐 한 만 원 이하?
음, 그러니까 이게 안 휘어지고 상태가 괜찮으면 필터만 바꾸는 것도 괜찮은 거네요. 그 효율이 좀 좋아지겠네요. 필터만 바꿔도.
그렇죠. 오일도 어쨌든 오일도 교환하면서 플러싱도 하고, 그러면 에어컨이 이제 신차와 같은 컨디션?
음, 좀 시원해진다.
신차 때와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어, 이게 오일이 묻어.
오일. 오일, 오일. 냉매 오일이 들어가죠.
아,
여기
아, 이 오일이, 아,
냉매 오일. 폐유.
어, 색깔 차이가 많이 나네요. 확실히 많이 나네요. 에어컨이 안 시원하다 하면은 본인 차가 에어컨이 시원하지 않다. 그럼 한번 좀 바꾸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네.